안녕하세요. 태은유한티비입니다.
자, 오늘 음, 치료실
오늘은요, 칠오구삼육 레고 가격 정말 비싸요. 삼십 얼마이고, 그 다음에 크기 엄청 크죠. 너무 사십 센티미터, 사십오 센티미터가 되긴 한데 만드는데 이십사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만들어 볼까요? 뜬뜬.
정말 그렇게 큰가요?
네, 엄청 큽니다. 뜬뜬.
에이, 아닌데, 안 큰 것 같은데?
뜬뜬. 자, 완성. 자, 크기 이만합니다.
오, 우와.
자, 일단 꼬리도 이렇게 분리되고, 그 다음에 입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이고요. 그 다음에 눈도 무섭습니다. 자기를 쳐-, 우리를 쳐다보는 것 같지 않나요? 네, 근데 발도 닭다리 같아요.
우와.
발 닭다리. 자, 손은요, 그 상, 손은 한, 어, 한 이만, 이만, 한 이만?
한 이만합니다.
네, 이만하고요. 그리고 자, 자, 저는 자야겠습니다. 모두 안녕.
안녕.
태은유한TV 끝!
끝.
이들.